항문질환, 꼭 수술이 필요할까요? 대부분의 환자분들이 궁금해하는 내용입니다. 약으로 안 되는지, 수술 말고 다른 방법은 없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항문질환 중 주로 환자분들이 수술받는 경우는 치질, 치열 협착, 치루 농양, 한선염, 곤지름 등이 있습니다. 수술은 주로 다음과 같은 이유로 시행하게 됩니다. 반복적으로 불편하거나 환자의 고통이 향후에도 반복될 것 같은 경우, 신체적인 위험을 야기하는 경우, 미용적, 일상적으로 신경이 쓰이는 경우입니다. 이제부터 각 경우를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치질의 경우 오랫동안 배변하고 사용하며 낡고 부풀고 늘어진 조직이 심해진 경우 계속해서 돌출, 출혈이 반복될 수 있고 부풀다 약해진 혈관이 터지면서 심하게 부으면 심한 통증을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얼굴의 주름살처럼 이미 낡고 늘어진 조직이기 때문에 약으로 없어지지는 않게 됩니다. 계속 불편하지만 없어지지 않기 때문에 수술적으로 문제가 되는 부위를 제거하게 되는 것이죠. 치열의 경우 항문이 좁거나 변이 굵으며 항문이 찢어지는 병으로 통증과 출혈, 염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일시적으로 변이 단단하고 굵어서 찢어지는 경우 저절로 낫기 때문에 수술이 필요 없으나 항문의 좁아짐을 동반하는 경우에는 반복해서 찢어져 통증을 야기하고 출혈이 발생하게 됩니다. 항문이 저절로 넓어지지는 않기 때문에 이러한 불편이 반복되는 경우 수술을 하게 됩니다. 치루, 항문주위 농양은 항문 안쪽에 있는 항문선에서 생긴 염증이 괄약근 사이로 길을 내며 곪고 터지고를 반복하는 질환으로 농양의 경우 열, 심한 통증, 패혈증까지도 발생할 수 있으며 치루의 경우 반복적인 고름, 진물이 나오는 증상, 통증 등이 발생합니다. 치루는 자연적으로 낫는 경우가 드물고 길을 여러 갈래로 내는 경우 재발률, 괄약근 손상 가능성이 높아져 가능한 빠른 시간에 수술하게 됩니다. 한선염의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잘 낫지 않고 반복적으로 고름이 차는 증상이 발생하기 때문에 수술적으로 원인을 제거하게 됩니다. 항문질환은 한 번의 문제로 수술을 한다기보다는 반복적으로 환자를 고통스럽게 할 만한 항문 내 구조적인 문제들을 해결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중앙항외과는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경우에만 이를 환자분에게 설명하여 수술하고 있습니다.
수술이 필요한 또 다른 경우는 신체적인 위험을 야기하는 경우입니다. 치질은 출혈이 심하게 발생할 수 있으며 이 때문에 환자가 심한 빈혈에 빠질 수 있으므로 수술을 해야 할 수 있습니다. 치열의 경우 반복해서 찢어져 발생한 염증이 고름으로 악화될 수 있으며 항문 주위 농양은 심한 경우 항문 전체를 빙 둘러서 발생하고 주위 신경, 근육의 손상뿐 아니라 패혈증에 빠질 가능성까지 있으므로 빨리 수술을 받아야 합니다. 치루는 오랜 기간 지속된 경우 항문암으로 진행되기도 합니다. 따라서 출혈이나 고름, 패혈증, 암 발생 등 신체적인 위험을 야기할 가능성이 있는 경우 적극적으로 수술을 권고하게 됩니다. 잘 따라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외에도 기타 이유로 늘어진 살이 없어지지 않아 미용적인 문제나 일상적인 불편감으로 수술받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수술을 하면 변이 샌다. 수술해도 재발한다. 주위에서 이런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 있으실 것입니다. 수술을 고민하게 되는 흔한 이유입니다. 이제부터 이런 흔한 고민과 오해에 대한 답을 드리겠습니다. 수술을 하면 변이 샌다. 괄약근 수술을 하는 경우에는 항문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괄약근을 수술하는 경우는 첫째, 항문이 좁아서 항상 배변이 힘들거나 찢어지는 경우, 둘째, 치루와 농양과 같이 괄약근 사이로 염증이 발생하는 경우입니다. 이 경우 수술 전 미리 이에 대한 내용들을 환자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치질 같은 경우 기본적으로 괄약근을 거의 손상시키지 않는 수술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교과서적으로 600명 중 1명꼴로 실금이 발생할 수 있으며 변이 새지는 않아도 가스나 점액 실금, 간지럼, 축축함이 드물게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배변 조절만으로도 대부분 증상 없이 지낼 수 있습니다. 중앙항외과에서는 안전한 수술을 위해 항문 압력 검사를 실시하고 있으며 꼭 필요한 괄약근 절개의 경우라면 수술 중에라도 반드시 환자에게 설명 후 진행하고 있습니다. 치질 수술을 해도 재발한다는 오해는 수술 후 부은 부분이 늘어진 살로 남아 이를 재발한 치질로 느끼게 되는 오해에서 비롯됩니다. 치질 수술은 가장 불편을 끼치는 조직들만을 제거하는 것으로 항문 전체의 혈관을 모두 없애는 수술이 아닙니다.
따라서 남아있는 혈관 조직들 또한 수술 후 오랫동안 사용하며 잘못된 배변 습관을 고치지 못하고 지속하면 또 다른 부분이 부풀어 증상을 일으킬 수 있게 됩니다. 따라서 이러한 문제들을 막기 위해서는 수술 후 관리 및 수술 후 안 좋은 배변 습관을 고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치열의 경우 항문을 무작정 넓힐 수는 없기 때문에 약간의 치열이 다시 발생할 수 있습니다. 치루의 경우 그 깊이가 깊거나 복잡한 경우 재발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또한 장이 염증이나 설사하는 경우도 재발과 연관성이 있습니다. 중앙항외과는 20년 항문수술 전문의 전통을 이어가며 최신의 치료 방법을 접목하여 환자분들께 최고의 치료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안전하고 편안한 환경에서 치료를 받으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안전한 수술. 먼저 모든 수술기구는 일회용 또는 1차 세척과 고압 멸균 혹은 이오가스 소독을 통해 완전 멸균된 수술기구만을 사용하고 있으며 최소한의 마취로 고통과 합병증을 최소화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편안한 수술. 수술은 30분에서 1시간 정도 소요될 수 있기 때문에 환자분이 불안한 수술실 환경에서 좀 더 편안하실 수 있도록 최신 메모리폼 전동 수술대 및 동영상 시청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수술 중 불편한 사항은 언제든지 이야기해 주십시오. 친절하게 돕겠습니다. 맞춤 하이브리드 수술. 환자분의 직장 항문 상태에 맞춰 수술하고 있습니다. 직장 탈출, 속치질과 겉치질을 모두 치료하여 재발을 줄이고 가능하면 한 번에 수술을 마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클린패스 레이저 치핵 절제술은 중앙항외과만의 수술 방법으로 우선 레이저를 이용해 최소한의 절제를 하고 그 안에 치핵 조직을 파냄으로써 항문관을 보존하고 협착을 예방하게 됩니다. 또한 무절 단단 방식 및 단단 봉합을 통해 항문관 점막을 살려 통증을 줄이고 회복을 빠르게 합니다. 또한 최신 초음파 절삭기를 도입하여 수술 중 출혈을 줄이고 있습니다. 자동 문합기 수술은 내치핵, 직장 탈출의 효과적인 수술 도구로 통증이 적고 회복 시간이 짧으나 바깥쪽의 치질을 해결해주지 못합니다. 따라서 두 가지 수술 방법을 병행하며 환자에 맞는 최고의 수술을 시행할 수 있습니다.
중앙항외과에서는 1년에 1,000건 이상의 수술을 시행하고 있으며 다들 큰 문제 없이 잘 수술받고 회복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의료진을 믿고 편안한 마음으로 수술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언제든지 불편한 점은 이야기해 주십시오. 최선을 다해 돕겠습니다. 수술 후 동영상에서 다시 설명드리겠지만 수술 후 회복에 가장 중요한 것은 굿똥, 좋은 변을 보는 것입니다. 잘 드시고 1, 2주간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외래에 잘 나오는 것은 꼭 지켜주셔야 합니다. 감사합니다.